안녕하세요. 폭주자 라이더입니다. 우리가 이 마일리지라던가 뭐 쿠폰 같은 거 그런 걸 진짜 쉽게 쓸 수 있고 그런 게 있는 반면 있으나 마나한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새는 좀 낮았는지 모르겠는데 비행기 마일리지 같은 경우가 항공사에 남아있는 뭐 좌석 뭐 그런 거를 사용하지 않으면 거의 못 쓰는 걸로 알고 있고, 다른 방향으로도 못 쓰게 한다고 그랬는데 제가 찾아보지 않고 그래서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별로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비행기 마일리지는요. 저도 그런 종류 하나가 있었는데 얼마 전에 그런 걸 좀 쓸 기회가 생겼어요. 뭐 있으나 마나한 좀 그런 마일리지였는데 쓸 기회가 생겼고 랍스터를 그래서 그걸로 구입했습니다. 랍스터도 있고 그 랍스터에 어울릴 것 같은 좋은 와인도 집에 있고, 그러니까 한잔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오늘도 일요일이고 해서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랍스터다 보니까는 확실히 화이트가 어울릴 것 같아서 화이트로 열었고요. 근데 제가 사실 혼자서 집에서 술을 먹을 때는 뭐 와인 동호회에서 제 글 보신 분들은 좀 느꼈겠지만 레드 와인밖에 안 먹어요. 화이트는 거의 안 먹는데 유튜브를 찍고 하니까 확실히 화이트 마신 양이 늘었어요. 예전에는 사실 10%도 안 됐을 텐데 찍다 보니까 10%는 확실히 넘고 20% 가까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확실히 유튜브라는 걸 하게 되면서 좀 많이 바뀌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요. 원래는 제가 롱반이라는 그 와이너리에 Chardonnay를 먹으려고 했는데요. 롱반은 그러고 보니까 제가 소개를 몇 번 했더라고요. 까베르네 쇼비뇽이랑 메를로 했었고, 오늘 찍는 게 21, 22편 정도 될 텐데 거기에 벌써 롱반이 3개가 나오면 좀 그럴 것 같고, 그래서 Indigo Eyes라고 올해 4월달일 거예요. 이마트에서 2병 이상 사면 반값 할인해갖고 그때 10,000원대 초반에 구했던 그 Indigo Eyes 그 Chardonnay를 먹고 있어요. 사실 어떤 걸지 몰라갖고 블로그를 찾아봤어요. 저는 buttery한 그런 Chardonnay가 오늘 땡겼거든요. 그런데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 같아서 열었고요. 또 레드 와인과 진짜 안 맞는 음식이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양념하지 않은 걸 드시면서 레드와인 한번 드셔보세요. 농담 말고 진짜 드시지 말고요. 하여튼 비린내가 엄청납니다. 마리아주를 해보면서 느낀 건데 이 와인은 좀 buttery해요. 소위 오크 향도 많이 나고 바닐라 향이라던가 그런 향이 많이 나거든요. 미국 와인의 좀 특징이에요. 근데 이런 와인 나쁘진 않지만은 산뜻한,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프론테라 Chardonnay 그런 거랑 오히려 좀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오징어는. 이 와인은 어쨌거나 오늘 이런 화이트랑 어울릴 것 같은 음식들이랑 먹게 돼서 선택을 했고요. 또 buttery한 게 또 제가 먹고 싶었고, 와인이 이게 좀 차갑고 향이 많이 나진 않는데 지금요. 목 넘길 때는 확실히 방금 얘기했던 바닐라 향, 오크향 그런 게 확실히 많이 납니다.
화이트 와인은 차게라는 공식이 사실 있잖아요. 거의 맞는 얘기라고 생각은 해요. 그런데 또 다르게 해석을 할 수도 있거든요. 와인의 온도가 차지면 차질수록 그 향은 좀 덜 나요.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향도 좋지만은 시원한 목넘김 그런 게 또 필요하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온도를 갖다가 살짝 높여서 마시게 되면은 내가 차게 먹을 땐 몰랐던 그런 향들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부르고뉴 화이트 먹는 모임에 가면은 부르고뉴 화이트 같은 거는 아예 이렇게 손을 대고 있어요. 어차피 처음엔 차니까요. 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금방 온도가 올라가고, 그러면서 됐다 띄었다 됐다 띄었다 그러면은 온도가 쉽게 변하면서 다양한 모습의 와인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취향이긴 한데 좀 더 와인에서 나는 이런 시원한 느낌도 좋지만은 그거보다는 향이 더 좋다고 하신 분들은 화이트 와인도 계속 손을 떼었다가 뭐 한 20, 30초 떼었다가 뗐다가 띄었다 뗐다 뭐 그렇게 드시면은 훨씬 좋은 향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제가 미국 와인 별로 안 먹었어요. 어떻게 보면 신대륙 와인 중에서 우리나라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고 요새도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나라는 칠레가 대세인 것 같고요. 가격도 그닥 메리트가 있진 않아요. 미국 와인이. 요새 이유 모르게 그 레드 같은 경우 달달함, 그리고 초코초코 커피커피한 그 느낌이 땡기고, 미국도 이 buttery한 게 요새는 좀 땡기네요. 이 와인이 제가 마시면서 얼마나 변할지 모르겠는데 좋게 얘기하면은 제가 오늘 마시고 싶었던 그런 느낌의 와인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나쁘게 얘기하면은 아직까지는 좀 단조롭습니다. 그런데 저번 때 롱반 메롤로를 마실 때 느꼈던 거지만 처음과 끝이 다른 그런 모습도 보여줬으니까 이 와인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또. 오늘 먹는 음식은요, 아까 서도 얘기했듯이 랍스타, 그리고 제가 만든 페투치네랑 이제 스파게티를 넣은 파스타, 오징어 파스타, 소스는 뭐 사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비비고의 만두입니다. 비비고 만두는 사람들이 참 인정을 하더라고요. 이 아이 먹으려고 오늘 다이소에서 가위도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 킹크랩을 먹을 때 쓰는 가위인 것 같은데 이 뒤를 사용해서 자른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오, 재밌네요 이거. 다이소는 다 있어, 다 있어. 와우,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서두에 랍스타 얘기하느라고 깜빡했는데 핸드폰을 바꿨어요. 그래서 화질이 이제 훨씬 좋아질 거예요. 예전에는 사실 카메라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 그런 문제도 이제 없고 좀 더 좋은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약간 쓴맛이 느껴지네요. 그 쓴맛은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레드와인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그 쓴맛이 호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탄닌을 대신해주는, 하지만 그런 걸 원하시지 않았던 분은 이 쓴맛이 비호가 될 확률도 상당히 높다고 생각되네요. 관련이 있으면서도 없는 얘기긴 한데, 꽁드리유라는 그 지역에 비오니에르라는 포도 품종으로 만든 와인이 있는데요. 유명한 걸로는 이기갈의 꽁드리유 라도리안 그런 게 있는데, 향은 정말 화려해요. 근데 뒷맛이 쓴맛이 나요. 걔는 맛이. 그래서 그 쓴맛 때문에 꽁드리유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이 와인 같은 경우 방금 그 끈 쓴맛, 그거는 확실히 원하지 않는 분께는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좋아요. 비비고 만두는 여기저기서 추천 많이 하죠. 맛있다고. 비비고 브랜드 자체를 되게 믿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서 술 마실 때 빼고는 음식을 거의 안 만들어 먹어서 잘 모르겠는데, 음식을 집에서 많이 드신 분들은 브랜드라고 하면 비비고는 좀 믿더라고요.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잔에 따르면은 이게 차가운 와인이 들어와서 향을 죽이는 건지 그런 것 같네요. 다시 따르게 되면은 확실히 향이 죽습니다. 이 차가운 느낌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더 향에 대해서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온도를 살짝 올려서 드시는 게 좋을 거라고 추천드려요. 오늘의 BGM은요, 제가 1화 때 소개시켜드렸고 너무 좋아하는 밴드라고 했던 Royal Hunt, 앨범도 심지어 똑같아요. 아니다, 이제 아이템 없었고 지가 이제 또 예전 거 반복해서 돌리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어쨌거나 그럴 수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제가 Royal Hunt라는 밴드가 그때도 얘기했는데 유튜브에 별로 없어요. 없었어요. 정확히 얘기하면은. 오늘의 BGM은 Royal Hunt의 이 1996 Live에 들어있는 Epilogue라는 곡인데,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 Royal Hunt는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유튜브에. 당시에 Royal Hunt의 방향과 지금 방향이 달라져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되게 많더라고요. 얼마 전에 그냥 우연히 검색했는데 Royal Hunt가 이제 되게 많더라고요. 우리가 잘하는 보컬리스트라고 얘기할 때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 보컬리스트 자체의 노래 실력은 당연히 잘해야죠. 뭐 발성이라던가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개성까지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거론되는 것 중에 하나가요. 전임 보컬리스트가 불렀던 곡을 라이브에서 얼마나 잘 소화하느냐. Iron Maiden이라는 정말 세계적인 밴드가 있습니다. 영국에. 원래 거기에 1대 보컬인 폴 디아노라는 분이 있었고 그분은 잠시 이직까지만 했었고 그 다음에 Iron Maiden의 진짜 전성기를 이끌었던 Bruce Dickinson이 있었고 그 뒤에 블레이즈 베일리라는 보컬리스트가 있었고 그분이 한 3개 정도 음반을 만들고 나갔고 다시 Bruce Dickinson이 2002년도인가 합류를 하거든요. Bruce Dickinson이요, 노래를 진짜 잘하는 사람인 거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죠. 근데 진짜 대박인 거는 그 사람이 나갔을 때 들어왔던 블레이즈 베일리의 곡들을 라이브에서 엄청나게 소화를 잘한다는 거예요. Sign of the Cross라는 곡이 있거든요. 그거는 블레이즈 베일리가 부르는 버전을 들으면 되게 답답해요. 그걸 Live in Rio라는 라이브 앨범에서 Bruce Dickinson이 부르는데요. 그냥 <laughs> 전임자 보컬리스트를 완전 날려버리죠. 물론 블레이즈 베일리라는 보컬리스트가 상당히 능력 있는 보컬리스트는 맞겠죠. Iron Maiden이 썼을 정도면. 하지만 그 사람이 불렀을 때 뭔가 필요 없었던 그런 곡을 Bruce Dickinson이 부르니까 죽여주게 만들어버린 거죠. 뭐 Iron Maiden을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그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Live in Rio라는 앨범에 있는 Bruce Dickinson이 부른 버전과 그리고 블레이즈 베일리라는 보컬리스트가 불렀던 앨범 버전, 정말 차이 많이 납니다. 방금 이런 얘기를 했던 이유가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Epilogue라는 곡이요. 원래는 D.C. Cooper가 들어오기 전에 1, 2집을 만들었던 전임자 보컬리스트인 헨릭 브로크만이 부른 노래거든요. 헨릭 브로크만이라는 분은 감정 표현이 대단하신 보컬리스트 같아요. 그 1, 2집을 들어보면은 정말 감성적으로 노래를 잘한다. 그분의 보컬 레인지에서 여러 가지 표현법을 쓰면서 노래를 열심히 잘한다. 그런 느낌이 드는 분이었는데 이 Epilogue라는 노래를 D.C. Cooper가 이 라이브에서 부르면서 완전히 보내버리죠. 우리가 보통 리메이크 할 때 별로 안 좋게 다가온 부분이 그 뭐 추임새? 뭐 꾸밈? 그 막 뭔가 그냥 이렇게 쭉 부르면 될 것 같다 막 그냥 꼬매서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 뭐 나는 가수다 뭐 옛날 그런 것들 보면은 원곡은 쭉 나가면서 자기 할 거라고 딱 끝내는데 이걸 리메이크 하다 보면은 뭔가 집어넣어야 되니까 양념을 쳐야 되니까 그 뭔가 집어넣다 보면 듣기가 안 좋아지는 거죠. 하지만 이 Epilogue에서 D.C. Cooper가 하는 그 추가적인 보컬은 곡의 레벨을 한 단계 승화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D.C. Cooper라는 보컬이 엄청 잘하는 보컬리스트다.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 거고요. 전 보컬리스트가 부르는 앨범을 갖다가 자기 스타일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그 능력. 제가 물론 DC Cooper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고요. 제가 태어나서 앨범 단위로 가장 많이 들은 앨범이 이 Royal Hunt의 1996 앨범이고요. 자, 이 앨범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들어가. 이제는 사실 별로 안 들어요.
그리고 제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유럽에서 나온 버전이고요. 이거는 일본반이에요. 근데 일본반은 Restless라는 추가 보너스 트랙이 있어서 그때 구입하게 된 거고요. Epilogue라는 곡은 오늘도 요 본문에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즐거움을 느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